복지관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30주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멘토링 활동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연수복지관 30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방과후 교실을 이용하고 있는 아동들입니다. 저희가 다니는 연수종합사회복지관이 벌써 저희보다 나이가 많아 30살 생일이 되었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복지관이 더 빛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고 건강하게 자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연수종합사회복지관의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늘 같은 자리에서 지역 주민들의 복지를 위해 달려온 연수종합사회복지관, 지금처럼 도움이 필요한 지역 주민들에게 희망이 되어줄 수 있는 복지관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지역 주민을 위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감동을 전하는 복지관이 되어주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수종합사회복지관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지역 주민들을 위해 더욱 발전해 나가는 복지관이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